K3? K2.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또 들어와 주셨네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 반갑습니다. 빈민 ST님. 제가 처음 본 아이디 같은데요? 반갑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반가워요. 자, 아이고. 니베아. <laughs> 되게 웃기지 않아요? 이렇게 뭐 이렇게 하면서 한번 바르고 한단 말이 딱 하나야. 니베아. <laughs> 자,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이디를 보면서 혼자 인사하고 있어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저한테 그거를 보내주신 분이 있어요. 그 뭐지? 저한테 그 상담 하나를 보내주신 분이 있어요. 메시지를 뭐냐면은 아이가 5살인데 소마셈을 이제 태연이가 하는 거를 보고 소마셈을 이제 아이하고 시키셨나 봐요. 아, 계정이 두 개여서 왔다 갔다 하면서 보고 있어요? 아, 그러시구나. 소마셈을 하고 있는데 아이가 K3가 되면서 거부를 하면서 안 풀려고 한다라고 지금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지금 태연이가 풀었던 K2, K3 문제집이 아마 지금 거실에 있나 봐요. 그래서 K2하고 K4 문제집을 지금 훑어보고 있었거든요. 어느 정도였는지. 아이가 거부를 한다고 하니까 엄마는 수학에 두려움이 있다라고 이제 제가 볼 때는 아이가 아니고 엄마가 겁을 먹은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소마를 거부를 한다고 해서 아이가 수학에 두려움이 있는 거는 아니거든요.
자, 항상 20분 한다고 하시고 1시간 하는 라방 2부 입장이요 라고 하셨습니다만, 저번 라방 땐 진짜로 20분 했다가 끝났다는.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2부에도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지금 11시 반 정도 지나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2019년 12월 29일, 2019년을 이틀 남겨놓은 이 시간에 품격 있는 심플육아 태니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현재 5살인데 소마샘 K3를 하고 있는 와중에 아이가 거부를 한다라고 한다면 너무 허무한 대답을 드리자면 그러면 하지 마세요. 하지 마시고 그냥 놔두세요. 지금 아이가 그거를 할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지 그걸 이제 수학의 두려움을 느끼는 건 아닌데, 지금 K3 정도에 나와 있는 그 내용이 딱 어떻게 좋은 내용이냐면 엄마가 아이한테 화를 내기 딱 좋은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뭐냐면 K3에 나올 정도의 내용이 어떤 거냐면 2, 10가지 2 뛴수거든요. 10가지 2 뛴수야. 그러면 이제 우리는 그게 되게 쉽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왜냐면은 10가지 2 뛴수를 이제 하는 거니까. 우리한테 너무 쉬워요. 우리한테 너무, 정말 너무, 너무 숨 쉬는 것처럼 쉬운데, 아이한테는 그게 처음 본 거야. 그러니까 말 그대로 처음 본 물건을 이걸 어떻게 쓰는 물건이고 어디다 쓰는 물건인지 하고 궁금해하는 것처럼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아이는 그게 준비가 지금 안 돼 있는 거고 아직 수의 그 정리가 안 돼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이가 예를 들어서 소마셈을 하고 있는데 거부한다, 어려워한다, 하기 싫어요, 거부해, 안 하고 싶어, 이렇게 어려워, 하기 싫어, 안 하고 싶어 이런 얘기하면 아주 쿨하게 그래? 그래, 그러면 우리 이제 다른 걸 할까? 하고 덮으시고, 그리고 한두 달은 그 책을 펼치지 마세요. 펼치지 마시고, 왜 모르는데? 왜 안 되는데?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하지 마. 이렇게 그냥 해도 돼요. 왜냐면은 그 수에 대한 개념이 그때 아니고 그 이후에 지나면 생겨요. 아이들이 이제 지금 아직 아이들 어리잖아요. 그래서 하루가 다르고 이틀이 다르고 3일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하고 이제 책으로 그렇게 하지 마시고 블럭을 하거나 뭐 밥을 먹거나 사탕을 먹거나 그럴 때 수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하면서 한 개, 두 개, 뭐 두 개 빠지고 0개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를 하면서 수에 대해서 좀 친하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아이의 머리가 좀 더 지금 현재보단 좀 더 이제 야무지게 될 그 뭐 한두 달 뒤 아니면 두세 달 뒤 그때 다시 그 문제집을 오픈하셔서 아이하고 한번 시도를 해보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지금 아이한테 몰라? 이거 왜 모르는데? 0에서 2 뛴 거는 2잖아. 2에서 2 뛴 건 4잖아. 왜 모르는데? 이렇게 하잖아요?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그렇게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지금 현재 K3 정도에서 엄마가 가장 하기 쉬운 건 아이에 대한 칭찬이 아니라 아이에 대한 화내고 짜증내는 마음과 표현입니다. 그게 하기 제일 쉬워요. 지금 현재 컨트롤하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냥 덮어버리세요. 내가 왜 이거를 하고 있니? 아이가 잘하게 하기 위해서, 내 아이가 오랫동안 했으면 좋겠어서, 이런 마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이가 그러할 땐 그냥 아주 쿨하게 그냥 덮으세요. 그리고 본인은 아주 멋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난 맛있는 여자야. 내가 딱 아이가 그럴 때 덮을 수 있었어. 나는 화내고 아이한테 진행하지 않았고 난 덮을 수 있었어. 나는 멋있는 엄마야. 라고 딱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이제 제가 태연이에 대한 피드를 올릴 때 약간 아까 말씀해 주셨던 줄리아 프리지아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그 외에 이제 몇 분들께서 말씀해 주셨던 저의 피드의 순기능이죠. 이제 아이가 자극을 받고 그걸 보고 따라하려고 하는 마음으로 또 책상에 앉던지 영어책을 읽던지 여러 가지 동기부여가 되는 그런 순기능이 있는 반면에 이제 엄마분들께 역기능이 들어갈 때가 있어요. 뭐냐면은 이제 부작용이죠. 태연이가 이제 제가 이제 개월수를 써놓는데 개월수를 써놓는 이유는 5세, 6세, 7세라 하더라도 아이들은 어리기 때문에 개월에 따라 이제 사실 달라요. 그러니까 저희가 알고 싶은 기록을 위해서도 또 정확한 기록을 위해서 제가 개월수를 써놓게 되는데 이제 개월수를 써놓고 이렇게 태연이 피드를 보면 그 전 것까지 이렇게 쭉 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러면은 조금 위험한 게 그 태연이가 사용했던 문제집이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것들을 보고 아, 이때 정도에 이렇게 할 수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아무 여타한 그런 준비 없이 그거를 탁 사서 아이한테 이렇게 오픈을 시켜주시는 케이스들이 종종 있는데 그거 되게 위험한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만 태연이는 13개월부터 책상에서 책을 읽히는 연습을 시작하기 시작해서 수학도 찬찬히 찬찬히 저하고 이것저것 하는 연습을 했고, 그리고 소마셈이나 이런 것도 제가 충분히 서점에 가서 문제집을 보면서 아, 이거 해보고 이게 아니면 저거를 해보고 또 저게 아니면 이거를, 이런 거에 대한 충분히 이렇게 그런 게 있었어요. 있으면 그런 대비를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진행을 하다가 필 받으면 탁 진행하는 약간 그런 저만의 그런 어떤 저만의 약간 전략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그 플랜이 있었어요. 그런 플랜이 오랫동안 있었던 거지 어느 날 갑자기 5살이나 4살이 됐기 때문에 이제 이거는 쉬우니까 한번 해볼까? 얘가 1, 2, 3, 4를 아니까 한번 이거 해볼까? 이렇게 해서 훅 들이댄 케이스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태연이가 하고 있는 어떤 거를 보고 그냥 내 아이가 이 정도니까 내 아이가 이 개월수니까 내 아이도 이걸 해볼까? 하고 탁 이렇게 하시면 정말 아이하고 전쟁 날 확률이 거의 99.9%입니다. 그래서 아이가 되게 하는 걸 안 좋아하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항상 부탁드려요. 그 전부터 저를 알고 계셨던 분들은 이런 내용들을 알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떤 문제집을 선택하거나 아이한테 접근해 줄 때 저한테 상담을 하시기도 하고 아니면은 이제 제가 진행하고 있는 걸 보면서 나름대로 본인들만의 그런 걸로 이제 생각, 계획을 다시 짜셔서 하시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저를 아시게 됐거나 예를 들어서 19년도에 저를 아시게 됐거나 그럴 경우에는 그런 그 스토리를 전혀 모르시고 접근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되게 이제 위험한 케이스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러지 않으시기를 바라는 마음이 큽니다. 어떤 얘기가 어떻게 이렇게 저렇게 좀 길어졌지만 어떤 건지 아시죠? 네. 제 마음 <laughs> 어떤 건지 아시죠? 그래서 반드시 아이한테 워밍업이 필요해요. 어떤 걸 하든지 워밍업이 필요하고 서마셈이나 이런 거 들어가는 건 여러분들 공부입니다. 공부예요. 그래서 워밍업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무작정 사실 태연이가 다른 친구들보다 조금 빠르게 나가고 있는 거는 사실이에요. 근데 그렇게 빠르게 나가고 있는 게 저도 태연이를 보면서 계속적으로 계획을 하고 간을 보고 태연이를 파악하고 이러면서 한 발짝씩 한 발짝씩 매일매일 계획을 세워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무작정 태연이가 어떤 걸 하는 걸 보고 아, 나도 이거를 해볼까? 라고 이렇게 훅 이렇게 하시면은 안 되고 그 전에 해야 되는 것들을 좀 충분히 이제 해보신 다음에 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The Green Bay님. 이렇게 그 아이디를 보면은요, 정말 본인의 이름이나 아니면 아이의 이름 혹은 가족의 앞자만 따서 여러 가지 의미를 둬서 아이디를 만드시는 그 아이디어들이 참 좋으신데, 이렇게 더 그린베이 이렇게 좀, 아, 이런 거는 어떻게 이렇게 만드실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네. 2019년이나 2020년이나 어른들에겐 별 차이 없는 시간이지만 아이의 한 해 한 해는 너무나도 급변해서 더욱 뭔가 해줘야 할 것 같은데 아이 자라나는 속도가 내가 부모로 자라나는 속도를 늘 추월하는 것 같아서 미안하네요.
아, 이 그린베이님 왜 이렇게 또 글을 잘 쓰시나요? <laughs> 네. 글을 너무 잘 쓰시는데? <laughs> 다시 한번 읽고 싶습니다. 2019년이나 2020년이나 어른들에겐 별 차이 없는 시간이지만 아이의 한 해 한 해는 너무나도 급변해서 더욱 무언가 해줘야 할 것 같은데 아이 자라나는 속도가 내가 부모로 자라는 속도를 늘 추월하는 것 같아서 미안 미안하네요. 뭔가 이 감성 돋는 <laughs> 가슴이 찡한 그런 멘트였어요. 네. 이 말씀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우리가 부모로서 자라나는 속도보다 아이들이 자라나는 속도가 되게 크죠. 그게 이게 우리 눈에는 보이잖아요. 우리 눈에는 보이니까 자꾸 뭔가를 해줘야 되겠는 생각이 막 이렇게 들죠. 들 수밖에 없어요. 저는 그 고민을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 저도 그 태연이의 어떤 변화 때문에 아, 지금이야. 지금 이거를 해줘야 돼. 그 어떤 그 마음, 그 마음 알아요. 그 마음으로 되게 진짜 정말 허덕이던 때가 있었거든요. 내가 뭔가를 해줄 수 있어. 지금 내가 뭔가를 얘한테 채워줘야 돼. 아, 얘가 이런 반응을 보일 때 내가 어떤 거를 얘한테 해줘야 돼. 그게 내가 해야 될 역할이야. 뭘 하는 게 좋을까? 뭐가 좋을까? 검색하고 계속 알아보고 막 이러면서 계속 되게 그랬던 적이 있었어요. 물론 지금도 그런 마음으로 진행하고 있지만 태연이가 4살, 5살이었을 때 그 마음이 가장 많았던 것 같아요. 그 마음의 어떤 그런 마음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 그거를 약간 부정적으로 얘기하면 약간 조바심, 약간 어떤 책임감에서 오는 어떤 조바심? 조바심이라고 하면 가장 맞을까? 그런 마음이 되게 컸었는데, 그래요. 근데 그때에는 사실 그런 것 때문에 저한테 상담을 메시지를 보내셨을 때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려도, 저의 얘기를 들었을 때는, 아, 그래요. 이렇게 하다가 다시 뒤돌아서면은 원점인 그 마음도 알아요. 그래서, 그냥 저는 제가 항상 상담을 드리지만 항상 그런 마음입니다. 내가 진심을 다해서 상담을 해드려도 이제 내 경험과 여러 여탄 것들을 베이스로 해서 상담을 드려도 뒤돌아섰을 때 다시 그 마음이, 그 조급한 마음, 조바심, 불안한 마음, 어떤 거에 대한 갈증, 그거가 다시 올라올 거야 라는, 그렇지만 그래도 잘 다잡고 잘 선택하셔서 좋은 방향이 되는 길로 가기를, 그냥 그 바람이에요. 그러니까 상담해 드릴 때는 내가 할 수 있는 한에 최선을 다해서 상담을 드리고, 대신에 이제 상담이 끝났을 때는 딱 그 마음이에요. 잘 하시기를. 딱 그 마음인 것 같아요. 그 바라는 마음. 그래서 엄마의 마음이 다 같습니다. 다 비슷비슷해요. 다 비슷비슷해. 엄청나게 자란 환경이나 현재 환경이 엄청나게 다르지 않은 한 대부분의 엄마의 마음들이 비슷비슷해서 네, 그래요. 이제 내년에 4살이 되고 5살이 되는 엄마분들은 아이의 변화가 엄청 보일 거예요. 아이의 변화가 엄청 보이면서 또 뭐가 보이냐면 그 주변에 내 아이 또래와 비슷한 아이들의 변화가 또 눈에 들어와요. 똑같이. 그랬을 때 여러 마음이 드실 텐데 그걸 이제 경험하시게 되는 순간들이 오게 됩니다. 그것들이 처음에는 뭐지? 왜 저러지? 라고 했다가 그 마음의 중심에 들어오는 순간이 오게 돼요. 그랬을 때 너무 당황하지 마세요. 누구나 다 겪게 되는 과정이랍니다. 그러니까 내가 너무 부족한 것 같고 내가 못 해주는 것 같고 아니면은 내가 왜 이러지? 막 이런 생각이 어쩔 때 막 들었다가 막 잘하고 싶었다 하여튼 여러 가지 마음이 막 들어도 그거를 자신을 탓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누구나 다 그러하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4살 아이, 5살 아이를 데리고 있는 엄마라면 누구나 이 고민을 하고 있어. 책 육아나 교육에 관심 있는 엄마라면 누구나 이 고민을 하고 있을 거야. 이 생각을 하신다면 좀 본인한테 자책이나 본인한테 조금 어떤 짜증나는 그런 마음? 그게 좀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laughs> 우리가 이제 피드나 이런 거 인스타 보면요. 남들은 다 잘하는 것 같아요. 남들은 다 잘하는 것 같고, 남의 엄마들 다 잘하는 것 같고, 다 잘해주는 것 같고, 남의 아이들도 한없이 행복한 것 같기만 하고, 맨날 쟤네는 웃는 것 같기만 하고, 나만 애한테 소리 지르는 것 같고, 우리 아이만 이러고 짜증내는 것 같고, 이렇게 우리 아이만 말 안 듣는 것 같고, 이래요. 이런 마음이 들 수밖에 없어요. 근데 아니야. 다른 집도 다 똑같아. <laughs> 내가 지금 내 아이한테 소리 지르고 있다? 다른 집도 다 똑같아. <laughs> 그래서 내가 내 새끼를 안 사랑해서? 아니잖아요. 엄청 사랑해요. 죽을 만큼 사랑해요. 너무너무 사랑해요. 진짜. 정말 그 말이 딱 맞죠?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요 조그만 눈에 그 큰 아이들을 넣어도 안 아플 만큼 사랑해요. 너무 사랑해. 그래도 소리를 지를 수밖에 없는 그 순간. 그 순간 누구한테나 다 똑같습니다.
고로 2020년도에 여러분이 생각하셔야 될 마음은 내 아이가 정상이다. 역시 고로 나도 정상이다. <laughs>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 아, 소리 지르는 나 괜찮은가요? 내 아이한테 상처를 주는 것은 아닌가요? 아니, 아니. 남의 집도 다 그래. 상처 주는 거 아니야. 그거는 어떤 인간사, 인생사, 사는 그런 모든 가족들이 그냥 겪는 생활인 거지. 그게 내가 내 아이를 학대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laughs> 답변 감사합니다. 힘이 나네요. 2020 모든 맘들 화이팅 하세요. 그래요. 화이팅 하세요. 자, SY맘, 크리스티님. 이래서 태니맘이에요. 19년 말, 내년 5세 되는 아이 생각하면서 요즘 느낀 마음들인데 가족도 몰라주는 걸. <laughs> 우리는 알잖아요. 그러니까 여자들만 알 수 있는 거, 여자들 중에서도 엄마들만 알 수 있는 거, 엄마들 중에서도 교육에 관심이 있고 책 육아를 하면서 교육에 관심 있는 엄마들만 알고 있는 그 감정들, 그 감정들의 공유가 그런 공감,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의 어떤 끈끈함을 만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자 중에서도 결혼한 여자, 결혼한 여자 중에서도 아이들이 요맘때인 여자, 그러면서도 <laughs> 이렇게 교육이나 책 육아에 관심 있는 여자, 그런 여자들끼리 모인 품격 있는 심플 육아 <laughs> 태니맘의 이런 그 뭐죠? 빛나는 밤의 라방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요. 너무 전투 의지를 갖고 20년을 맞이하지 마세요. <laughs> 네. 무조건 공감 100% 동지들, 그죠? 무조건 따라하게 되면 자책, 비교, 불안 이런 감정에 휘말리기 쉽고 그건 절대적으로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좋은 정보는 어때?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태니맘에게 좋은 정보, 좋은 조언들 많이 얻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내 아이, 내게 어떻게 적용점을 찾고 잘 소화시킬지 그건 저의 몫인 것 같아요. 딱 이런 말씀은 조심스럽지만 정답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정답인 것 같아요. 어떤 많은 색깔이 있어요. 교육에도 어떤 거 하여튼 모든 사랑에도 교육에도 환경에도 생각에도 많은 색깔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 사는 곳이 재미있는 거죠. 다 똑같은 생각을 한다면 재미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저도 제가 말하는 게 다 옳다 이게 아니라 이런 생각을 갖고 이런 색깔을 가지고 있는 저라는 사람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이럴 때 이제 이렇게 적용점을 잘 찾아서, 아, 이럴 때는 이런 게 나한테 맞겠다, 이럴 때는 이런 게 우리 이게 낫겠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잘 소화시켜 주시는 거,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정말 더없이 뭐라 그럴까, 현명한, 인격적으로 굉장히 훌륭한 <laughs> 되게 그런 좀 성숙한, 그래요. 인격적으로 훌륭한 그거보다는 성숙한 어떤 성인 엄마의 그런 마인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러브 0321맘님 감사합니다. 그래요. 저는 2020년도에도 아마 여러분에게 여러 가지 말을 하겠죠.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게 될 거예요. 제가 또 닥쳐서 하는 여러 가지 것들 많을 거예요. 많아요. 그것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나한테 맞겠다라고 생각하는 그 부분들을 찝어내셔서 그거를 본인의 색깔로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가 또 2020년도에는 얼굴 볼 수 있는 기회를 조금 더 많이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물론 2020년도 중반에 <clears throat> 5월이나 6월 정도에는 후반기 대비라고 해야 될까요? 해서 약간 저번처럼 다시 모임이 있을 거예요. 약간 강의하는 모임이 있을 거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편안하게 다 같이 모여서 차를 마시는 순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책육아를 어떻게 하는가에 대해서 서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그런 모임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6개월을 나눴을 때 전반기에 2회 정도 있을 거고 후반기에 2회 정도를 만들어 볼 예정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공감하는 그런 엄마들끼리 모여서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속 시원하게 본인의 고민과 본인의 현재를 서로 곱씹어보고 이야기해보는 순간을 가져볼 예정에 있어요. 그때도 마찬가지로 피드 올라가고, 근데 이런 거를 하려면 사실 카페를 만드는 게 훨씬 더 일을 진행하는 데에는 수월하기는 한데, 왜냐면은 제가 피드를 올려도 상황이 바빠서 못 보고 지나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러다 이제 나중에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이럴 때는 카페 만드는 게 사실 낫다라고 생각하기는 한데, 제가 다른 건 추진력이 상당히 좋은데 이 카페 부분은 왜 이렇게 조심스러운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19년도에 저한테 아시죠? 얼마 전에 굉장히 <laughs> 제가 아침 햇살에 태연이 등원시키고 아침 햇살에 따뜻하게 등에 햇살을 맞으면서 그냥 멀멀 중얼중얼 하듯이 이렇게 쭉 그냥 써서 올린 피드가 굉장히 <laughs> 반응이 뜨거웠던 적이 있었죠. 그래서 저한테 굉장히 격한 반응을 해주시고 또 저를 팔로우를 끊으신 분들도 계시고 또 저에 대해서 되게 안 좋은 얘기를 하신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 그런 상황이 있는 것들 이제 아는데 지금 러브 공삼이일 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자, 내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지금 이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무슨 얘기를 하려고 했는지 갑자기 까먹었어요. 행복한 2020년. <laughs> 행복한 2020년이 됩시다. 네. 우리 예쁜 마음, <laughs> 예쁜 마음, 예쁜 말, 예쁜 생각이 가득한 2020년이 되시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추천 보유. <laughs> 네. 갑자기, <laughs> 웃기죠? 웃겨요. 네. 아니, 이렇다니까 갑자기 얘기하다가 무슨 분명히 뭘 얘기하려고 쭉 얘기를 했는데 생각이 안 나. 그 뭘 얘기하려고 했던 포인트가 생각이 안 나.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쁘게 삽시다. <laughs> 이렇게. 예쁘게 삽시다. 화이팅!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 인생 뭐 있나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인생 여러분 그렇게 길지 않아요. 짧아요. <laughs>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육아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선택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먹고 싶은 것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해보는 거야. 그건 그거죠 뭐. 그냥 제가 이런 원서를 했던 것도 뭐예요? 그 원서들이 계속적으로 구성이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거야. 토드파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토드파도 더 괜찮은 구성 이게 껴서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구성이 너무 해서 제가 막 빼고 다시 넣고 토드파 때부터 그게 시작이 될 건데, 네, <laughs> 그래서 그거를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